둘 중에 한 명이랑 저기 MC 중 한 명이랑 바꿔요.
아, 나 하고 싶은데.
아싸! 너무 좋아. 나도 하고 싶어. 재밌어 지금?
재밌었어.
지성이랑 하는 거 재밌었어?
재밌었어.
안 어색해?
살짝. <laughs>
그러면은 미안하면 내 무릎에 올라와줘. 4, 5, 4.
앉아야 돼.
어, 앉아야 돼. 네. 이거 지성이가 시킨 거야. 내가 하는 거야.
헨리, 너 거절할 수 있지.
그래 그래.
내 앉기 전에.
인정 인정.
지성아, 헨드리 형한테 어떻게든 하게 해달라고 얘기해.
어, 똑바로 앉아.
<laughs> 앉아. 그래. 아,
나는 윈윈 형이 진짜로 잘생겨서 너무 좋아.
나는 윈윈 형이 진짜로 잘생겨서 너무 좋아.
바로 일어나. 자, 진짜
어?
참, 진짜.
너 제일 잘생겼어.
너가 제일 잘생겼어. 뭐야, 쌍황그야 이거? <laughs> 뭐지?
진짜 뭐지 이거?
아, 행복해.